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늑돌TV의 늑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요즘 유행하는 팝잇을 가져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팝잇의 양이 제가 좀 가지고 있는 팝잇의 양이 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네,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네, 그러면 방금 말했던 걸로 팝잇 리뷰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팝잇 하면 뭐겠습니까? 좀 요즘 유행하는 초대형 팝잇 먼저 좀 큰 256개의 버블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팝잇을 리뷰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지금 여기 늑돌이도 이렇게 게스트로 <laughs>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줬습니다. 네, 여기는 어디냐고요? 여기는 제 집이 아닙니다. 지금 제 집에서 떠나서 지금 여행을 왔는데 여기가 로비입니다. 야, 진짜 없을 게 없어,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여기 왔는데 로비가 진짜 넓어갖고 충격을 받았는데요. 예, 수영장도 있더라고요. 수영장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새는 좀 유행하는 초대형 팝잇부터 일단 리뷰를 먼저 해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네, 지금 이렇게 초대형 팝잇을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 왜 세 개 안 눌러주냐? 빨리 눌러버려! 네, 일단 이렇게 세 개, 일단 초대형 팝잇을 갖고 왔습니다. 이게 256개의 버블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뒷면을 가져왔는데 일단 한번 소리 좀 한번 들어보실까요? 생각보다 소리가 좀 크고 좀 버블이 좀 많아서 크게 좀 느낌은 기대하지 않았는데 그냥 소리가 좋더라고요. 네, 아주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방금 말했다시피 256개의 버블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는 좀 많이 좀 누르고 싶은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팝잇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 팝잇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이번에는 제가 키우고 있는 원래 4마리가 있었는데 2마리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는데 <laughs> 이번에는 거북이 팝잇입니다. 그것도 똑같이 2마리입니다. 똑같이 <clears throat> 무지개 다리를 건넌 그 2마리와 같이 같은 2마리입니다. 네, 2마리 거북이 팝잇 하나가 왔는데 구멍이 좀 뚫려 있었어요. 그래서 구멍이 2개 뚫려 있어서 그것을 좀 문의를 해봤더니 하나를 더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2개를 지금 받아서 이제 2개 모두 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기부기 거북이, 네, 거북이 팝잇이 도착했습니다. 네, 거북이 팝잇 이렇게 2개가 있는데요. 일단 앞면은 이게 소리가 잘 안 나요. 근데 이게 누르는 느낌이 다른 팝잇과는 네, 전혀 좀 달라서 좀 색다른 느낌을 네, 좀 느껴볼 수 있는 팝잇입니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네, 여기 지금 이렇게 알파벳이 있어요. A, B, C, D, E, F, G. <laughs> 여기 이거 할 때 알파벳 외울 때 좀 도움이 되겠네요. <laughs> 알파벳 외울 때 알파벳을 이렇게 하면서 외울 수도 있는 아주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팝잇이 되겠네요. 일단 뒷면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원래 팝잇이 원래 보통 좀 앞면 말고 뒷면에 좀 소리가 좀 잘 나는 편이에요. 소리가 어떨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앞면. 네, 전 상당히 이 거북이 팝잇이 누르는데 되게 느낌이 좋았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친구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구멍이 여기 잠깐만, 자 보이스. 여기 화면상을 보시다시피 여기 구멍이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한 개만 아니라 여러 개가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 우리 집에 온 걸 축하해. 아, 우리 펫샵에 온 걸 축하해. 네, 그러면 네, 거북이 팝잇까지 네, 리뷰를 완료했습니다. 네, 그러면 옛날에 좀 약간 좀 그 유행했던 게임 어몽어스 팝잇에 대해서 네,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죠. 네, 근데 이 어몽이 햇빛을 받으면 색이 변하던 그 매직 어몽 아십니까? 매직 어몽 그거를 또 두 개를 샀고, 그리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레인보우 어몽어스 팝잇 네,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네, 근데 이게 화면상에는 왜 두 개밖에 안 보이냐 하는데 쭈르르, 네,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얇은 실리콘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는 이렇게 와, 이런 소리도 납니다. 네, 근데 이게 앞면은 그냥 좀 소리는 안 나요. 근데 뒷면을 보시면 진짜 예쁜 소리가 납니다. 와우. 이거 제가 제일 아끼고 있는 팝잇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러면 네, 이제 색깔 변한 매직 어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소리 크게 나왔어? 원래 이거 뒷면만 나는 소리 같은데? 살짝 색이 변하는 걸 여러분들이 눈치채셨나요? 살짝 저도 색이 변한 걸 네, 눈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카메라에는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네요. 네, 뒷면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뒷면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이거 한번 다른 기술 다시 한번 몇 개 한번 눌러보고, 자, 다시. 와, 울린다, 울려. 소리가 얼마나 크면 울릴까. 와, 대박. 정말 엄청난 팝잇이 탄생했습니다. 와우! 이것도 소리가 너무 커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팝잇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는 소리는 작지만 좀 힐링되는 느낌을 주는, 하지만 이거는 여기도 소리는 잘 안 나지만 여기는 좀 팍팍 터지는 느낌? 네, 정말 좋은 어몽어스 팝잇이었습니다. 와우! 네, 또 볼 게 있습니다. 또 뭘 볼 게 있냐면요. 아직 많습니다. 네, 기다려주세요. 네, 좀 짧은 시간이겠지만 저는 준비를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방금 생각난 건데 <laughs> 지금 여기에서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일단 레인보우 팝잇을 여기다 두고, 그리고 여기다 얹으면 짜잔! 이런 모델로 출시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완전 짱 멋져! 이렇게 하면 진짜 많이 팔릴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하면 색깔 대비도 잘 맞고 정말 예쁜 팝잇이 이렇게 나오면 좋겠습니다. 다시 누르고 싶다! <laughs> 네, 그러면 다른 팝잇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들, 네, 이번에 하트 팝잇입니다. 근데 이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뭐냐고요? 이거는 바로 글리터라고 합니다. 글리터. 근데 글리터 펄하트인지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양면에서 소리가 되게 잘 난다고 하더군요. 그러면 어디 한번 앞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좀 소리가 좀 작게 나요. 다 눌러볼게요. 마지막 한 개. <laughs> 스트레스 풀린다. 마지막에. 자, 이제 여기에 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소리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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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와. 울린다. 울려, 울려, 울려. 너무 울린다. 네. 이게 글리터 슈가 펄하트라고, 네, 이름이 방금 기억난 것 같은데 아주 예쁜 팝잇입니다. 네, 이렇게 색깔 대비도 잘 이루어져 있고, 이야, 진짜 대박이다. 어쨌든 네, 하트 팝잇이었습니다. 다른 팝잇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이번에는 바로 육각형 팝잇입니다. 팝잇. 육각형 팝잇은 네, 이렇게 여기는 느낌이 그냥 약간 좀 살짝, 살짝 뻑뻑한 느낌? 근데 좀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 이렇게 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서. 근데 이거는 되게 실리콘이 여기에서는 가는데 근데 여기 누를 때는 약간 좀 얇은 느낌이 든다 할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너무 잘 눌러져요, 지금 이게. 보셨습니까? 소리? 들으셨습니까? <laughs> 아, 지금 안 보여드렸네. 조금만 빨리 누르고. 스피드, 스피드. 하나 안 눌렀네? 누르고 다시 뒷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느낌이 좋았습니다. 와우! 다음 팝잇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이번에는 네, 제가 가장 처음에 구매한 팝잇이기도 한 제 첫 팝잇입니다. 네, 레인보우, 네, 육각형 대형 팝잇! 네, 이거는 네, 제가 가장 초기에 구매한 팝잇인데요. 네, 소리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 문구점에서 샀는데 소리가 진짜 기가 막혀요. 들어보실래요? 우와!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소리가. 이야, 이런 팝잇이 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마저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런 소리인데 그냥 이렇게 손에 이렇게 하면 진짜 레전드 팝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진짜. 안 되네. <laughs> 네, 그러면 지금 보니까 네, 마지막 팝잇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다음 팝잇은, <laughs> 아니, 마지막 팝잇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마지막 팝잇은 바로 장두리를 닮은 귀여운 강아지 팝잇! 이것도 네, 잘 만들어진 팝잇이에요. 근데 이거 <laughs> 되게 많이 만져본 적이 없어서 미안해. 앞으로 많이 만져줄게. 리뷰도 할 때 항상 더 먼저 출연시켜줄게. 느낌은 그냥 평범하고요. 네, 양쪽에서 소리가 다 잘 나는 것 같아요. 근데 눈은 눌리지 말자. 입이랑. 다시 뒤집어서.
뭐 느낌은 뒷면도 그냥 평범합니다. 디자인에 신경 쓰다 보니까 팝잇에는 그렇게 소리가 아주 그렇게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생김새는 아주 장두리같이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네, 다음번에 네, 장두리도 같이 장착하는 모습을 네, 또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팝잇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늑이와 그리고 늑돌이들 네, 다음 콘텐츠로 네, 또 찾아뵙도록 하죠. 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빠, 빠. <laughs> 안녕히 계세요.